산딸기요.
그거 벌써 물어봤잖아. 버거 안 살 거면 썩 꺼져.
이봐요. 남의 아들한테 왜 화를 내요? 당신 대체 뭐예요?
난 플랑크톤이다. 이 죽을 테니야. 당신 아들 응가 냄새나.
이봐요. 그게 어디 할 소리입니까? 할 소리예요?
넌 조용히 하고 살이나 빼 이 뚱보야. 웬 참견이야?
이봐요! 남의 손주한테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정신과 상담이나 받으시지!
에이, 할머니 기운도 없을 텐데 조용히 찌그러져 있으라고.
그건 맞는 말이야.
다들 제정신이 아니야. 더 이상 말도 하기 싫어. 에이, 그게 무슨 소용이야. 어차피 손님이 한 명도 안 오는데.
계세요?
어? 꺼져버려! 혼자서 슬퍼하느라 내가 바쁜 거 안 보여? 아이, 빨리 안 내오고 뭐 하는 거야?
네네, 나가요. 제발 그렇게 매번 재촉하지 말라고요. 픽픽. 플랑크톤 스틱 나왔어요. 픽픽. 이건 플랑크톤 스틱이 아닌데.
에이, 우리 와이프 목소리도 아니에요.
지금 당신 무슨 헛소리 하는 거예요? 픽픽. 저 맞잖아요.
우리 와이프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? 이 못된 녀석! 비키니 시티 사람들은 왜 훌륭한 음식을 모를까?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어. 안녕하세요. 맛있는 음식인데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제발 좀 사드세요. 입에 넣고 씹어요. 플랑크톤이 평생을 바쳐서 만든 가게가 지금 바로 망하기 일보 직전이라고요. 무슨 말하고 있었지?
나한테 막 협박하고 있었어요.
그랬었지. 이제 당신 필요 없어. 날 도와서 게살버거 비법을 무사히 훔쳐낼 수 있는 또 다른 컴퓨터를 조립할 거야. 으아!
몇 대 맞고 아픈 게 낫지. 그대로 죽었으면 어쩔 뻔했어요.
당신같이 위험한 여자랑 살면서 내가 여태껏 살아있다는 게 기적인 것 같아.
아, 이젠 다 내 잘못이라는 거예요?
당연하지! 이제 확실히 알았어. 당신 때문에 일이 안 풀렸던 거야. 사사건건 당신이 날 방해했으니까 이젠 앞으로 온 세상을 지배하면서 내 마음대로 살 거야.